니 빵구 끼나 군내 나는데. 이제는 잎이 다 떨어지고 나이 한 살 더 먹는 거. 말랑말랑해. 망고도 한 살 더 먹어야 되고. 아, 이제 구경했지? 가자, 가자, 가자.
엄마 산책 갔을 때 고구마 구워놨지. 망고야 고구마 시켜올게. 네, 그래. 기다릴게요. 그래.
넘어진다, 앞으로. 차. 아유, 우리 미나, 미나.
우리 망고 여자라고.
<laughs> 그러면 우리 미인 미스 코리아.
니 그치?
<laughs> 우리 미스 코리아. <laughs>
맛있자야.
맛있죠? 언니가 봐라, 니 준다고 구워놨는 거야. 아나? 추운데 막 쫓아다녀도 돼.
우리 예쁜이.
맛있게 먹네. <laughs>
아이 오빠.
뽀뽀. 응. 뽀뽀. 옳지, 잘한다.
뽀뽀해줘?
뽀뽀, 뽀뽀 한 번 더 할까? 뽀뽀, 뽀뽀. 저 뽀뽀. 망고야, 뽀뽀. 응, 응. 고구마.
망고야 이거 먹고 언니한테 뽀뽀해줘.
그래, 언니는 뽀뽀해. 뽀뽀. 뽀뽀! 뽀뽀!
엄마나 망고야 뽀뽀.
뽀뽀해줘. 옳지.
<laughs> 엄마 시킨 거 아니지?
아이고, 잘한다. 아니지. 내가 요 이랬거든.
<laughs>
아, 니 빵구 끼나 군내 나는데. 도레미파솔 냄새가 난다. 어, 맞네.
우리 망고 빵구 꼈어요. 고구마 먹고 빵구 꼈어요.
소화되고 좋지, 그지? 그지? <laughs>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라. <laughs> 저 만큼 다 하고 그래라.
<laughs>
고구마라 그래라.
에?
망고야.
그래?
만큼 줘 그래. 응?
아유, 우리 망고 등치에 맡겨줘야 되나?
응? 그래. 저 먹는 만큼 어디 고기 먹어라. 그래. 그래, 그래, 그래.
또 언니가 미안하다. 등치에 맡겨줘야 되나? <laughs> 자.
<laughs> 응, 망고야, 왜? 응, 만져줄까? 자, 안 만져줄게.
<laughs> 야, 넌 좋겠다. 안마도 해주고.
야, 이리 해주마. 먹는 거 안 먹어. 밥 줘버려. 이리 만져주면 안 먹어.
아이고, 우리
자, 이제 쬐면 주물 줘야 돼. 고구마. 자, 고구마. 에이.
여기 있자야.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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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어구, 이뻐. 어구, 어구, 어구.
자, 망고야 손. 옳지. 어이, 잘하네. <laughs> 왜 또 이제 그만 만지라 그거나. 야, 니 만지지, 그만 만지라 그러면 그냥 가만히 있지. 입이 어디 입을 딱 벌리네. 또? 안 할게, 안 할게, 그래 됐어. 어허, 참네.
야, 우리 망고 물 줘야 되겠다.
이제는 뭐 뒤로 먼저 물러서네, 이제. <laughs> 가짠다. 아이고, 가짠다. 가짠다. 아이고, 잘 먹네. 아, 그래? 아이고, 이뻐라.
망고야, 잘 자. 좋은 꿈 꿔.